사십 장까지, 아니 삼십구 장까지 그 욥의 총 그 말의 주제가 이겁니다. 십육 장 이 절. 십육 장 이 절 다시 한번 읽어봐요. 이 절 시작. 이런 말은 내가 많이 들었나니 너희는 다 재난을 주는 위로자들이로구나. 재난을 주는 위로자. 그러니까 위로가 된단 말입니까? 안 된단 말입니까?
안 됩니다.
<laughs> 위로하러 와가지고 세상이 꽃이다. <laughs> 니 뭐 좀 잘났다고 말이야. 막 까불어서 까불어서 하더만 잘 됐다. 꼴 좋다. 이러고 지금 있는 거예요. 이게. 이게 세상의 위로라 이 말입니다. 다음에 세상의 위로. 위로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위로가 아니고 이게 뭐예요? 오히려 막 저주를 하고 그냥 조롱을 하고 막 그냥 깔짝깔짝거리잖아요.
정죄, 정죄,
아이 자식아, 네가 뭐 그래 뭐 동방의 의인이라 자꾸 험한 소리 때만 소리 때 꼴 좋다. 그러고 앉아 있는 거예요. 친구들이 세 명이 찾아와가지고. 예? 아니 사람이 이래 말이야 피부암이 걸려가지고 이래 힘들게 막 기와장을 끌고 있으면 정말로 사람을 위로하고 해야지. 어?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주든지. 그런데 막 앉아가지고 깔짝깔짝거리면서 욥이 한마디 하면 또 받아가지고 또 엉뚱한 소리하고. 어? 이게 바로 세상의 위로라 이 말이요. 따라서 세상의 위로. 하나님의 위로는 그렇지 않아요.
세상에
예? 하나님께서 위로하실 때는 그건 진짜 위로. 따라서 진짜 위로. 무슨 위로?
진짜 위로.
자, 우리가 하나 찾아봅시다. 어, 하나 더 찾아봐요. 전도서 사 장 일 절 한번. 전도서 사 장 일 절. 전도서 사 장 일 절. 전도서 사 장 일 절요. 어, 다 같이 한번 봅니다. 시작. 내가 다시 해 아래 행하는 모든 학대를 살펴보았도다.
내가 다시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학대를 살펴보았노라.
보라, 학대받는 자들의 눈물이로다. 그들에게 위로자가 없도다. 그들을 학대하는 자들의 손에는 권세가 있으나 그들에게는 뭐가 없어요?
위로자가 없도다.
학대받는 자들에게 위로자가 없다. 그러니까 세상에서 막 불평등하게 살아가고 힘들게 살아가고 고통받으며 살아가고 병들어서 살아가고 어렵게 살고 힘들게 살지만은 뭐가 없어요? 위로자가 없다 이 말이에요. 위로자가. 이 세상이라는 게 그렇다 이런 얘기예요. 음? 이 세상이라는 것은 위로하는 것처럼 보이면서도 위로하지 않아요. 사람들 막 그냥 막 놀려 먹으려고 그러고 조롱하려고 그러고 그래가지고는 안 되죠. 자, 우리 이제 성경을 따로 한번 찾아보세요. 고린도 후서 일 장 한번 봅시다. 고린도 후서 일 장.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 사 절 봅니다. 일 장, 일 장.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 사 절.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 사 절. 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찬송하리로다. 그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 이시로다. 할렐루야. 그 다음에 육 절 한번 읽어봐요. 육 절. 그거 다 읽어야 되는데 그냥 육 절만. 시작. 우리가 환난 당하는 것도 너희가 위로와 구원을 받게 하려는 것이요 우리가 위로를 받는 것도 너희가 위로를 받게 하려는 것이니 이 위로가 너희 속에 역사하여 우리가 받는 것 같은 고난을 너희도 견디게 하는. 따라서 위로, 위로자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은 위로자입니다. 우리를 정말로 위로해 주는 분이에요. 어? 제가 이래 정말로 이래 한 번만 위로를 제일 많이 받았던 게 군대 가가지고 교회 맨 처음에 나갔을 때, 아이고 막, 막 우리 저 김바영 집사님은 장교가 돼가지고 그런 거, 그런 거 못 느꼈어요. 장교도 그런 거 있어요? 교회 못 나가게 해요?
없, 없습니다. 안 가면, 안 가면 혼납니다.
없죠. 어. <laughs> 아이, 근데 막 신임교육대 들어가가지고 막 얼차려 받고 막 팍 뛰고 굴리다가요. 교회 가서 막 참, 교회 간 것도 사실은 이거는 또 간증하려면 길어서 못 하겠는데 교회 가도 힘들게 갔거든요. 가서 막 딱 앉으니까 막 한 시간 내내 눈물이 나오더라고. 할렐루야. <laughs> 그 참 위로가 되잖아요. 그게 하나님은 위로자입니다. 하나님은 위로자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에 정말 내 곁에 와서 내 손 잡아주면서 나를 품에 안아주면서 위로할 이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성령님이 바로 우리의 위로자가 되신다는 사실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지금 몇 시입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한 가지 더, <laughs> 한 가지 더 하고 끝내.
내일, 내일 새벽, 새벽 기도 없는데.
네. 조언자. 또 성령님은 누구냐면 따라해봐요. 조언자. 뭐라고요? 조언. 조언이 뭐예요? 조언해 주시는 분. 뭐 이래 어드바이 그렇죠.
어드바이스.
어드바이. 와, 영어 잘하네. 영어 시험 통과했다고 그러더만. 어? <laughs> 어드바이스. 성령님 우리의 어드바이서예요. 따라해봐요. 어드바이서. 자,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한번 봅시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이십육 절입니다. 이십육 절 한번 읽어봐요. 시작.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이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할렐루야. 이게 바로 우리가 정말로 얘기해야 될 그때에 필요할 때에 나타나서 얘기할 수 있도록 우리를 어드바이스 해주고 조언해주고 또 길을 몰라 방황할 때에 이 길을 가라 저 길을 가라 조언해 주시는 그분이 바로 성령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성령님은 우리 인생의 영원한 조언자입니다. 따라해 조언자. 그래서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돼요. 성령의 인도를 안 받고 그냥 내 마음대로 내 멋대로 살다가는 인생살이 망치는 거죠. 하나만 더 찾아봅시다. 마태복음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 마태복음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 마태복음 십 장,
십 장이요.
예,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 십구 절 이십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뭘 막, 막 정말로 이게 뭔가 한마디 해야 될 그런 때가 왔는데 그걸 내가 하려고 그러면요 힘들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서 내 입에 성령을 부어서 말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우리에게 말할 수 있는, 말할 수 있는 거리를 제공해 주신다 이 말입니다. 예? 말할 때도 마찬가지. 실제로 그럴 때가 많이 있습니다. 전도를 하다가도 최근에 우리 제가 우리 김충환 집사님이 한 말 중에서 아주 기억이 나는 말이에요. 우리 그 윤한철 집사님한테 전화를 해가지고, 어? 아, 우리 교회 오시면은 내가 신앙생활하는데 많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집사님 맞습니까? 그렇게 말씀하신 거 맞죠? 예, 그거 봐요. 그런 말이 참 그 이 성령님이 부어주는 말이에요. 누가 주는 말? 성령님이 주시는 말씀이에요. 예? 얼마나 귀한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의 조언자가 되십니다. 또 이제 설교를 빨리 끝내야 돼요. 아닌데 지금 몇 시?
아홉 시잖아요.
아직 멀었네요.
뭘 <laughs> 빨리 끝냅시다. 빨리 끝냅시다. 예. 우리가 이 조언이라는 것도요, 성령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다가, 뭘 듣다가? 말씀을 듣는 중에 성령께서 말씀을 통해서 조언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항상 사람은요, 말씀을 잘 들으면서 살아야 돼요. 말씀을 열심히 읽고 말씀을 잘 듣고, 시작. 말씀을 열심히 읽고 그 다음에 말씀을 잘 듣고, 할렐루야. 요것만 잘하면 돼요.
아멘.
인생살이는요, 요것만 잘하면 팔십 퍼센트는 그냥 가는 거예요. 성경을 열심히 읽고 말씀을 잘 듣고, 시작. 성경을 열심히 읽고 말씀을 잘 듣고, 어?
기도 많이 해야지.
그러니까 목사님이 막 너절너절하게 막 오만 소리 때만 소리 다 하잖아요. 그런데 어떨 때 딱 들어보면요, 성령께서 나에게 주는 딱 메시지가 있어요.
아멘.
우리가 이 헬라어에 보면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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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말이 있어요. 로고스, 말에 대해서 말이 로고스라는 말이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레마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 레마. 마. 따라해. 로고스, 레마. 이게 로고스라는 말은 말씀 전체를 말해요. 어? 그리고 목사님으로 설교를 했으면은 이거 전부 다 돕는 자, 중보자, 위로자, 여기 뭐예요?
로고스.
어? 조언자, 조언자, 어? 조언자. 이거, 이게 로고스예요. 그런데 오늘 이 말씀 중에서 와, 위로자. 오늘 우리 저, 저 구기봉 집사님 어느 말씀에 은혜가 됐어요? 네? 어느 말씀이 네 개 중에 어느 말씀에 은혜가 됐어요?
다 됐지.
하나도 은혜가 안 됐는가 봐요.
다 됐나 봐요.
<laughs> 다 됐어요. 요 중에서 내가 정말로 힘들고 어려울 때에 딱 내 마음을 탁 때리는 그런 말씀이 하나 나온다니까요. 그런 걸 말 뭐라고 그래요? 레마라고. 따라 레마. 그걸 레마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성경도 그렇잖아요. 성경 이거 전부가 다 있지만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성경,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하나님으로부터 이렇게, 에? 새벽에 받은 말씀, 이사야 사십삼 장 일 절이에요. 그때는 내가 이 성경이 있는지도 몰랐어요. 나중에 세월이 지나고 나서 이게 성경이 있는 줄 알았어요. 에? 그러니까 이런 걸 다 레마라고 그래요. 따라 레마. 그래서 성경은 육십육 권이지만은 특별히 나한테 주는 우리 저 강보희 집사님은 이사야 사십 장 십 절 말씀이죠.
사십일 절.
사십일 장. 아니, 내 모르는 게 없잖아요.
목사님 사십삼 장 육 절은 뭐예요?
사십삼 장 뭐요?
저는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 말씀.
목사님이 아까 말씀하신 일 절.
일 절, 일 절. 아, 일 절 나중에 한번 찾아보세요. <laughs> 일 절, 일 절 뭔지 몰라요? 우리요 주보에 보면 나와 있는데, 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그 말씀이죠. 이스라엘 너를 조성하신 여호와께서 말씀, 야곱 너를 창조하여 그런 거예요. 하여튼 자, 그래서 따라해 로고스, 레마. 그러니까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다가 성경을 읽다가 은혜가 되는 그런 말씀이다. 막 빨간 줄 빡 바로 쳐놔요. 그러니까 성경 읽을 때는 항상 뭘 들고 성경을 읽어야 돼요?
볼펜.
딱 펜을 들고 읽어요. 빨간 볼펜을 들고 읽어가다가 오, 아이고야, 이거 은혜 된다 싶으면요, 바로 막 쫙쫙 꺼놔. 따라해 쫙쫙 꺼놔라. 이래가지고 머릿속에 팍 집어넣어버려요. 딱 머릿속에 팍 집어넣어라. 바로 막 외워버리고 암송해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은요, 한 줄 암송을 해놓으면 이게 인생에 얼마나 도움이 되는지 몰라요. 어? 이 그냥 은혜 받은 말을 그냥만 넘어가 버리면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은혜 받은 말이 있으면 그냥 잡아내가지고 다른 거 안 봐도 돼. 그 말 가지고 한 달, 일 년을 살 수가 있어요. 일 년을. 얼마를 산다고요? 십 년. 아, 평생, <laughs> 평생이 나와버렸구만. 응? 그러니까 하나님은 좋은, 성령님은 좋은 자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길을 몰라 방황할 때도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서 길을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충고하시는, 좋은 말로 조언해 주시는 그런 성령님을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파라클레이토스는, 자, 오늘 이제 본문으로 한번 돌아갑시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오늘 본문은 사실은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이에요. 십육 절요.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할렐루야. 요 영원토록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아이오나라는 말이에요. 아이오나. 한번 읽어봐. 시작. 아이오나. 이게 우리말로 뭐라고요? 영원토록. 따라 영원토록. 그러니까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하면은 성령님은 뭐 하루하고 한 달하고 두 달하고 이런 게 아니라 영원토록 우리의 돕는 자가 되시고, 그 다음에 중보자가 되시고, 그 다음에 위로자가 되시고, 그 다음에 조언자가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언제까지? 영원토록. 따라해 아이오나. 영원토록. 어? 영원토록 우리의, 다시 한번 더 시작. 돕는 자가 되시고 중보자가 되시고 위로자가 되시고 조언자가 되시는 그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날마다 성령 충만해서 성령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찬송 하나 하겠습니다. 보혈 찬송 이백오십구 절.
오열 이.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죄를 씻기어 있는가?
위대한 능력으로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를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